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단일 선거구에서 지역구별 선거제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풀러튼 시의회가 기존 선거구획 안인 8A안을 재승인했습니다. 시의회는 앞서 법원이 명령한 추가 공청회를 개최한 직후 시의원 만장일치로 기존 안을 11월 주민투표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제기한 이의 신청에 따라 시 측에 추가 공청회를 명령했던 법원은 오는 8일 재승인된 선거구획안의 합법 여부를 최종 결정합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다음 주 화요일 버몬트 4가와 6가 사이 카운티 정부 건물 재개발 프로젝트와 관련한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공청회는 1,000만 달러의 프로젝트 예산 집행 방안을 논의할 예정으로 프로젝트 내 한인타운 커뮤니티 센터 건립 여부도 다뤄질 예정입니다. 한미연합회 측은 많은 한인들의 공청회 참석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 국악 한마당이 문화원과 재미국악원 주최로 열립니다. 이번 공연에는 관악합주 만파 정식지곡을 시작으로 해금 제주, 남도민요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1973년 설립된 재미국악원은 매년 정기연주회와 국악 강습 등을 통해 한인 2세와 3세들에게 한국 전통문화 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Our fleet to the beach.
영화 인천 상륙작전이 내일 LA를 시작으로 12일 미국과 캐나다 주요 도시에서 일제히 개봉합니다.
Initiate Operation Calm Wings. I will land on Incheon no matter what. Open the way for me, son.
인천 상륙작전은 한국전쟁의 역사를 바꾼 인천 상륙작전 속 숨겨진 영웅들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로 할리우드 배우 리암 니슨이 맥아더 장군 역을 맡았습니다. 영화 개봉 관수는 역대 북미 지역에서 가장 많은 130여 개이며 미국과 캐나다 주요 지역의 총영사관과 한인회 등에서도 특별 시사회가 잇따라 열릴 예정입니다.
September 15th, 00 hours. Make contact with KLO and guide our fleet to the beach.
반드시 해야 할 일이.